네, 안녕하세요. 매일 저녁 일곱 시 이유 있는 부동산을 안내해드리는 청춘하우징의 박은성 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지우 부장이 촬영을 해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아, 항상 이유 있는 부동산만 소개시켜 주시는데 오늘은 어떤 곳에 나와 있어요?
맞습니다. 자, 저희가 오늘은 부천시, 부천의 심장인 중동에 나와 있습니다.
와, 진짜 심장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럼 입지가 너무 궁금한데요.
오늘의 입지 정말 좋습니다. 서울 일 호선이 다니는 송내역, 중동역, 그리고 칠 호선이 다니는 부천시청역이 네, 도보로 십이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충분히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일 호선과 칠 호선의 가운데 위치에 있다 보시면 되시고요.
오, 네,
네, 그리고 학군적인 곳도 여기는 부천에서 가장 좋은 학군을 가지고 있다라고 하는 위치에 있고요.
네.
그리고 편의적인 곳도 당연히 대형마트, 백화점, 그리고 집 앞에 재래시장까지 있으니까 네, 교통, 학군, 편의, 자, 별 열 개를 드릴 수 있다면 열 개를 다 드리고 싶은 곳에 있습니다.
아, 입지 너무 좋은데요.
네.
그럼 구조까지 좋을까요?
아, 자, 오늘 안내해드릴 구조는 네, 저희 이제 아파트 등기로 된 아파트 현장을 소개해드릴 거고요.
네.
네, 한 개동 이십사 세대 자주식 주차 백 퍼센트가 나오고요.
음.
그리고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의 오픈형 베란다가 있는 그런 세대를 안내해드릴 거예요.
아, 아까 보니까 오픈형 베란다 너무 이쁘더라고요.
맞습니다. 기대해도 좋습니다.
맞아요.
<laughs> 네.
하지만 분양가가 어마무시할 것 같아요.
자, 분양가 중요하죠. 당연히 이 정도 위치에 있으면 분양가 당연히 비쌉니다.
네,
대장 아파트도 이 근처에 있고요.
네.
자, 하지만 분양을 정말 빨리 끝내겠다고 합니다.
음,
최대 일억 원까지 분양가 낮췄고요. 네, 여기가 높은 감정가가 있어서 네, 분양가 말씀은 못 드리지만은 여기는 일억 원이 내렸다는 거 저희한테 문의 주시고요.
맞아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여기는 특례 보금자리론이 가능합니다.
야, 박수, 이거는 진짜.
이야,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고요. 대신에 실입주금은 말씀해드릴게요. 감정이 높다 보니까 실입주금 생초
그쵸?
천만 원만 있으면은 네, 오실 수 있으니까 저희한테 언제든 얘기해 주시고요. 연락 주시고요. 자, 긴 말 필요 없습니다. 자, 오늘도 바로 내부 영상 보러 가시죠.
맞아요.
집 보러 가시죠.
집 보러 가시죠.
네, 방 세 개, 욕실 두 개, 다용도실 두 개, 그리고 오픈형 베란다가 있는 자, 일억 원이 인하가 된 아파트 현장의 전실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자, 오른쪽에 보시면 키 큰 신발장이 세 칸이 있고요. 네, 가운데는 전실 거울이 있으니까 네, 이렇게 스타일 체크하기가 좋아요.
네. 음, 맞아요.
그리고 여기는 무엇보다도 타일로 깔끔하게 잘 마감을 해주셨고요.
네.
아래쪽에 띄움 시공이 있으니까 신발, 데일리 신발, 슈즈 안쪽으로 넣으셔서 깔끔하게 보관해보세요. 네, 그리고 일괄소등 버튼도 잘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예, 아주 편리하게 사용이 가능하겠네요.
좋아요. 아,
그리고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은 망이, 망이 패턴으로 되어 있어서 아이들 뭐 깨지거나 이럴 때 안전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게요. 네. 그쵸.
예, 자, 그리고 오늘의 첫 번째 방을 설명해 드릴게요.
네.
짜잔! 자, 오늘의 첫 번째 방이에요.
오.
딱 보시면은 자녀방으로 쓰기가 좋고요.
네.
친절하게도 사이즈를 해주셨는데 아홉 자, 아홉 자. 자, 이 미터 칠십에 이 미터 칠십.
맞아요.
딱 정사각형으로 잘 나와 있고요.
네. 네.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여기가 기본적으로 두 대는 있는데, 자, 여기는 없다. 자, 우리 청춘 하우징이 정말 자랑할 거는 이것도 있어요.
맞아요.
자, 한 대 가격으로 두 대를 설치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예, 시청해 주세요.
네.
자, 그리고 일 번 방 옆에는 다용도실이 이렇게 있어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는 다용도실을 세상에 또 이런 식으로 꾸며놨네.
오. 아, 너무 이쁘다.
네, 그래 너무 예쁘기도 하고요. 어, 여기 바깥 창을 이렇게 좀 재미있게 이걸 뭐라고 하는 거죠?
네.
아, 유리블럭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는데 이쪽 공간이 진짜 비밀의 공간인데 나중에 보여드릴 거예요.
유리블럭입니다. 네.
네, 그냥 끊지 말고 쭉 봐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자, 주방은요, 아일랜드 식탁 구조로 대면형 구조로 잘 나와 있어요.
오. 네.
자, 이거 박 부장이 좋아하는 식탁이에요. 식탁 자리 쓸 수도 있지만 식탁 자리를 아래로 안 낮췄기 때문에 조리 대용으로 바로 쓰시기에도 좋고 이렇게 허리 숙일 일이 없으니까 좋아요.
그쵸?
네, 그리고 와이드 싱크 볼이어서 네, 많은 거를 보관하실 수도 있고, 네, 수전도 아주 골드톤으로 포인트를 잘 주셨네요.
아. 네.
어, 안쪽에 여기 공간도 아주 넓어요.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엘지 식기세척기가 기본 무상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네. 아, 좋다, 좋다.
네, 그리고 하이라이트 한 구에 인덕션 두 구, 그리고 이 안쪽으로 매립후드가 숨어져 있어요. 예, 그리고 양쪽으로 콘센트 잘 빼두셨기 때문에 자주 쓰시는 용품이나 정수기 이렇게 좀 편하게 놓고 쓰시면 되시고요.
음. 네.
그리고 밥솥자리, 그리고 아래쪽 하부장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 좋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 냉동고까지 넣으실 수 있는 냉동, 냉장고 자리도 아주 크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게요.
네, 자, 그대로 저희는 안방으로 가기 전에 공용 욕실부터 볼게요.
네.
짜잔! 자, 부천에서 이 정도 사이즈 오랜만에 봐요.
오, 진짜요.
자, 이거 저는 늘 얘기하잖아요. 이게 아니라 이게 중요한데 가로폭도 좋고요.
맞아요.
그리고 일체형 레인 샤워기 잘 달려 있고요. 네, 해바라기 샤워기에다가 이게 걸 수 있는 것도 잘 되어 있고 파티션 잘 되어 있고요.
네. 네.
네, 수납형 공간에 이렇게 건식으로 쓰실 수 있는 세면대도 잘 되어 있네요. 호텔 느낌이 좀 나요.
음, 어, 그러게요.
네, 그리고 네, 옆으로 이렇게 수건이나 이런 것도 넣으실 수 있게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어, 되게 느낌이나 분위기가 좋은 욕실이에요.
어, 그런 것 같아요.
네. 어, 이런 것도 좋다. 밋밋하지 않게 이런 것도 한번 잘 쓰시면 좋겠어요.
가족 사진 걸어두면 딱이죠.
맞아요. 자, 그리고 우리는 안방에 왔는데요. 어, 안방 사이즈 괜찮아요. 친절하게 또 적어주셨어요.
네.
네, 삼 미터 육십에 삼 미터 육십. 우리 어머님들 기준으로 열두 자에 열두 자가 나옵니다.
야, 넓다.
네, 그 침대 놓고, 자, 붙박이장 기본 제공이네요. 네, 시스템 에어컨 엘지 휘센 잘 들어가 있고요.
오. 아, 좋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에 이렇게 화장대 쓰실 수 있게 파우더 공간도 만들어 주셨고, 네, 환기창 오른쪽으로 잘 놔져 있어요.
네.
어, 근데 환기창 창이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그러게요.
아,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 자, 오늘 부장님 저랑 한번, 어, 그쪽 괜찮아요?
네. 네네.
자, 한번 비밀의 공간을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여러분, 오픈형 베란다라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네. 와.
이야, 아니 저는 지금 여기 아파트 와서 이렇게 정말 정석으로 나와 있는 오픈형 베란다 처음 봤어요.
그러게요. 진짜 좋네요.
예, 꾸며지기도 너무 잘 꾸며놨고 수전도 두 개가 또 뽑혀 있네요.
맞아요.
예, 그래서 되게 잘 되어 있고 실외기 잘 빠져 있고, 예, 정말 느낌 있게 잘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맞아요. 네.
네, 자, 그대로 우리 안방 욕실도 한번 볼게요.
네.
어, 안방 욕실이요. 되게 귀엽게 잘 되어 있어요.
네. 아, 그러게요.
예, 그래도 부천에는 무조건 욕실이 두 개여야 됩니다.
그쵸.
예, 그리고 여기 그래도 수전도 잘 뽑아 주셔서 가볍게 간단하게 급할 때 그때 한번 사용해 보시면 되시고요.
네. 맞아요.
아, 얼마 전에 저도 이제 저희 와이프랑 살 때 배가 너무 아픈데, 예, 진짜 이 화장실 하나가 그렇게 너무 소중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아, 그쵸.
예.
너무 소중하죠, 사실.
완전 소중합니다.
그쵸.
예. 자, 그리고 저희 네, 두 번째 방이에요. 예, 여기는 방 사이즈가 괜찮아요.
어, 괜찮죠?
예, 여기는 이 미터 구십에 이 미터 팔십. 그러니까 아홉 자 반에 아홉 자 반이 나오고요.
오, 네.
네, 이쪽으로 환기창 귀엽게 잘 빼주셨는데, 여기는 이쪽도 다용도실이 있어서 창을 크게 굳이 안 내드렸어요.
그러게요.
창을 크게 안 내면 이쪽 벽면 공간도 다 쓰실 수가 있어요.
음. 아, 맞네요.
예, 그래서 책상 놓고 뭐 가족 구성원이나 취향에 맞게, 이용도에 맞게 잘 한번 사용해 보시고요.
네. 아, 네네네.
자, 이쪽으로는 또 옆으로 다용도실이 있는데 여기 창이 크게 잘 나 있고요.
네. 어, 그쵸.
예, 그리고 여기는 수전이 있고 층고 괜찮고 옆폭이 괜찮아서 워시타워 그대로 위로 쭉 올리시면 돼요.
네.
그래서 여기는 세탁실 겸 쓰시면 되고요.
음,
어, 근데 너무 잘 꾸며놨다, 예쁘게.
네. 어, 너무 잘 꾸며놨는데 화면이 안 잡혀서 한번.
예. 그리고 여기 view가, view 한번 잡힐까요? 예, 막힘 없는 view를 자랑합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채광이 진짜 좋네요.
채광 좋아요.
자, 우리 그대로. 자, 여러분, 가격을 저희가 여긴 최대 일억까지 낮췄다고 했어요.
이야. 네.
그래도 사이즈가 하나도 안 빠집니다.
어, 진짜 안 빠져요.
네, 저희 사이즈 체크해 주시고요. 여기는 가로폭이나 전체적으로 봤을 때 삼십 평대 아파트 당연히 나오고요.
네.
여기는 천정에 이제 우물형 천장으로 뺐는데 라운드형 구조로 해서 예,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예쁘게 달아드렸어요.
음.
네, 그리고 대형, 대용량 엘지 휘센 천장형 시스템 에어컨도 잘 들어가 있죠.
고급스러워요. 네.
등 너무 예쁘고요.
네.
예, 무엇보다 바깥쪽으로 네, 뻥 뚫려 있어요. 여기는 이 층인데 네, 당연히 고층을 선호하시면은 상상도 못할 view를 가지실 수가 있으니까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네. 맞습니다.
자, 오늘 정리해 드릴게요.
네.
여기는 부천의 심장 중동이고요.
네.
예, 그리고 편의, 학군, 뭐 전체적으로 교통까지 다 두루 잘 갖춰진 메인에 위치해 있고요. 예, 그리고 특례 보금자리 된다고 했습니다.
맞아요. 네.
예, 저희 쪽으로 연락을 주시고요. 실제 한번 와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진짜 좋아요.
네, 매일 저녁 일곱 시 이렇게 이유 있는 현장으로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사랑이니까 한 번씩만 해주시고요.
네.
네, 저희는 또 내일 오후 일곱 시에 뵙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